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온입니다. 어, 오늘은 우리가 결혼에 관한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채널을 보고 계시는 분들은 뭐 미혼보다 기혼인 분들이 상당히 많고, 또 결혼생활 십 년, 십오 년, 이십 년 이상을 이렇게 지나가고 있는, 어, 한마디로 얘기를 하면 결혼에 우리는 베테랑이다 할 정도로, 어, 전문가적인 자, 그런 어떤, 어, 그 경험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해도 아마 여러분들이 많이 이해를 하실 겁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결혼을 이렇게 선택할 때 보면 어, 너무나 쉽게 결혼을 선택하는 자, 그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자, 결혼을 통해서 어떤 사람에게는 어, 나의 인생이 정말 이렇게 무너지는 경우도 있고, 또 어떤 분에게는 결혼을 통해서 나의 인생이 정말 꽃이 핀다, 자, 이런 분들도 계실 겁니다. 자, 많은 분들 이렇게 상담을 하면서 많은 분들이 어, 결혼을 통해서 무너지는 모습을 상당히 많이 이렇게 경험하게 됩니다. 자, 우리가 이 타고나기를 어, 한마디로 얘기를 하면 에너지적인 어떤 구조들이 다 있습니다. 자, 어떤 사람은 뭐 신체적인 병으로 치면 어, 심장이 타고나기를 약하게 태어나신 분이 있고, 어떤 분들은 뭐 폐가 조금 약하게 태어나신 분들, 또 어떤 분들은 굉장히 뭐 하체 부분이 약하거나 상체는 건강하거나, 자, 이런 식으로 뭔가, 어, 건강적인 신체적인 면에서도 허약한 부분 또는 강한 부분, 자, 이런 어떤, 어, 구조를 우리는 갖고 태어나는데, 기운적인 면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런데 이제 결혼을 이렇게 하게 되면 새로운 어떤 세상을 내가 다시 만나게 되고, 어, 결혼을 통해서 정말 큰 변화 중에 하나는 내가 내 인생에서 만나야 되는 그 인연이 바뀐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결혼을 이렇게 할 때 결혼에 굉장히 취약한 기운을 가지고 태어나신 분들이 있습니다. 자, 이런 분들은 대체적으로 결혼을 늦게 해라 라는 소리를 상당히 많이 들으실 겁니다. 자, 결혼을 늦게 해라 라는 뜻은 주로, 어, 삼십팔 세 이상, 자, 요즘 뭐 사십 넘어서도 결혼을 많이 하니까, 자, 그것은, 어, 왜냐면 내가 타고나기를 결혼에 굉장히 취약한 구조를 가지고 있으니까 결혼이라는 어떤 이 혼인서약, 서류상의 약속을 하는 것을 좀 뒤로 미루고, 자, 연애를 하고 많은 이 만남을 함으로써 내가 겪어 나가야 되는 어떤 취약한 부분에 조금 단련을 시켜라 라는 거죠. 그 부분에 어떤 근육이 있다 하면 근육이 너무 약하게 태어났으니까, 자, 그것을 조금 이렇게 트레이닝하는 기간을 어, 충분히 가지고 난 다음에, 자, 그 트레이닝이 끝나고 나면 어, 실질적인 결혼을 하시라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기 때문에 그것을 조금 늦게 결혼해라 라는 얘기로 어, 이렇게 얘기를 하십니다. 기운의 어떤 어, 하나의 힘을 키우는 과정이니까 그 과정 동안 필요한 것이 바로 시간이다 라는 거죠. 자, 그렇다고 그 길게 시간만 보낸다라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니고, 많은 이제 인연을 만남으로써 아픔을 겪고 또 그 속에서 성장하고 또 다른 사람을 만남으로써 또 이 사람은 이전의 사람과 좀 다르겠지 라고 생각하면서 또 다른 어떤 경험을 해 나가면서 굉장히 이 근육을 쌓아 나가는 과정이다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런 과정이 필요하신 분들은 어, 첫 번째 결혼을 하실 때 빨리 하면 안 된다라는 거 꼭 아시면 좋겠습니다. 빨리 하면 할수록 어, 결혼에 실패할 확률이 그만큼 높다라는 거죠. 자, 이제 어, 이혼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자, 위험한 결혼의 세 가지 모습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입니다. 자, 힘들고 어려울 때 도피처로서 결혼을 선택하신 분들 굉장히 어, 위험한 결혼을 나는 어, 선택했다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의외로 많은 분들이 어, 결혼을 내가 너무 힘들고 현실이 너무나 어려우니까 어, 어떤 남자를 통해서 그 사람을 통해서 나의 도피처로 삼는 경우가 의외로 상당히 많습니다. 자, 내가 이런 결혼을 만약에 했다라고 하면 결혼의 그 위험도가, 결혼 생활의 어, 위험도가 상당히 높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왜냐면 내가 어렵고 힘든 순간에서 도피처로 생각했다라는 것은 바르게 내가 이 사람에 대해서 알 수 있는 시간이 굉장히 부족할 가능성이 많고, 자, 그 다음에는 내가 힘들고 어려운 순간이다라는 것은 나의 운이 나쁘게 지금 진행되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렇게 운이 나쁘게 진행되고 있는 상황에서 내가 선택한 남자라는 도피처를 만났다고 해서 그 운이 좋은 방향으로 절대로 흘러가지가 않고, 이 남자 또한 나의 좋지 않은 운의 그 흐름 속에 같이 휘말려서 어, 좋지 않은 남편의 모습으로 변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기 때문입니다. 자, 그리고 내가 힘들고 어렵다라는 것은 나의 기운이 바닥을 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이 에너지의 밝기라는 것을 얘기를 하는데, 자, 사람에게 에너지의 이 밝기가 올라가면 갈수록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는, 우리가 현명하게 대처할 수 있는, 자, 우리의 바운더리가 굉장히 넓다라고 생각할 때, 자, 기운이 낮다라는 것은 이 빛의 에너지 룩스가 굉장히 낮은 상, 상태이기 때문에 내가 보는 세상의 바운더리는 굉장히 좁다라는 거죠. 전체적으로 어둡다라는 겁니다. 내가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서 선택한 남자, 자, 이렇게 에너지 룩스가 낮은 상태에서, 어두운 상태에서 내가 선택한 도피처는 과연 내가 생각한 도피처가 될까요? 아마 또 다른 고통의 그런 어떤 어, 하나의 선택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래서 음, 결혼을 하실 때 너무나 힘들고 어려울 때 내가 어, 이 결혼을 도피처로 생각하고 결혼을 하신 분들은 이혼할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왜냐하면 어, 지금 제가 그 이유를 다 설명을 드렸는데, 힘들고 어렵다라는 것은 운이 지금 힘들고 어렵게 흘러가기 때문에 이혼으로 갈 가능성이 상당히 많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입니다. 이혼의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결혼의 어, 위험한 결혼의 선택. 자, 두 번째입니다. 자, 두 번째는 사주를 이렇게 보다 보면 정말 믿기 힘들 정도로 이혼에 특화된 사주의 구조들이 있습니다. 어, 우리가 어, 결혼이라는 것을 어떻게 보면 굉장히 쉽게 이렇게 생각하는데, 결혼 생활이 굉장히 힘들어지는, 자, 그 어떤 어, 여러 가지 이유를 들여다보면 사주적인 모습에서 정말 명확한 답을 어, 발견할 가능성이 상당히, 상당히 높습니다. 자, 결혼이 굉장히 힘들어지는 그 어떤 사주의 모습을 보게 되면, 자, 간여지동 사주, 자, 그 다음에 비겁다자의 사주, 관살혼잡의 사주, 자, 식상일지를 가지고 있는 사주들입니다. 또 식상과다된 사주. 자, 이렇게 나의 사주 속에서 어, 결혼에 굉장히 취약한 구조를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자, 결혼을 했을 때, 특히나 일찍 결혼을 했을 때, 자, 이혼 가능성, 이혼의 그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는 것을 사주를 통해서 이렇게 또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내 사주가 어, 간여지동이다. 아래 위로 일지가 똑같은 기운을 가지고 있다. 또 두 번째로 비급다자, 나와 똑같은 에너지가 나의 사주 속에 상당히 많다. 자, 그리고 세 번째, 관살이 혼잡되어 있다. 여자 사주에서 어, 관이라는 남자의 기운이 상당히 많다. 자, 이런 분. 또 네 번째, 내 일주가 식상일지로서 식신상관을 일지에 가지고 있는 분들. 자, 이런 분들은 전부 다 보면 남자 인연이 약하기 때문에 결혼을 늦게 하지 않고 일찍 결혼을 하거나 뭐 평범한 어떤 어, 그 시기에 결혼을 했다 할 때 어, 결혼의 어떤 어, 파토가 날 가능성이 상당히 높더라라는 겁니다. 이런 분들도 필히 어, 늦은 시기 삼십오 세 이상, 삼십팔 세 이상 지나서 어, 결혼을 하셨을 때 성공할 확률이 높다라고 보실 수가 어, 있겠습니다. 자, 세 번째입니다. 이혼 가능성이 높은 위험한 결혼의 세 번째 가능성입니다. 자, 그, 어, 세 번째는 시어머니가 강한 사람입니다. 사주를 내가 몰라도 남자와 결혼을 결심을 하고 우리가 이렇게 어른을 이제 어머니, 아버님, 부모님을 뵈러 어, 인사를 이렇게 가는데, 자, 딱 처음 봐도 그 시어머니의 기운을 대강 느낄 수가 있습니다. 시아버지보다 시어머니가 뭔가 강해 보이는 분, 뭔가 어, 시어머니가 이 집안에서 가주 같은 분위기로 흘러가는 거, 모든 어떤 결재권이 시어머니에게 있는 집안. 자, 한마디로 얘기하면 시어머니의 기운이 상당히 강한 사람. 자, 이런 어떤 어, 분위기를 내가 파악을 했다 할 때 어, 나는 생각해야 됩니다. 아, 내 결혼 생활이 위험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구나. 자, 이것은 왜냐하면은 시어머니 기운이 강하다라는 것은 첫 번째, 자식에 대한 사랑이 굉장히 강하고 집착이 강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자, 시어머니에 대해서 어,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되냐면, 시어머니가 일일이 나의 결혼 생활에 간섭할 확률이 상당히 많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고, 자, 사주적인 기운에서 볼 때 시어머니의 기운은 재성이라는 기운인데, 여자 입장에서 나의 기운을 뽑아가는 에너지입니다. 자, 시어머니 기운이 강하다라는 것은, 자, 나의 사주 속에 재성의 기운이 상당히 많다라는 것이고, 재성의 기운이 많기 때문에 내가 그 재성의 기운에 내 기운이 모두 다 이렇게 빨려 들어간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시모의, 시어머니의 기운이 굉장히 강할 때, 자, 이런 분이 결혼을 일찍 했을 때, 자, 이럴 때는 어, 이혼 확률이 상당히 높다라고 어, 우리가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모든 세 가지는, 자, 우리가 뭐 이론적으로만 공부를 해서 어, 이렇게 아는 것이 아니고, 많은 분들과 상담을 통해서 사주를 보고 또 그 사주 속에 어떤 통계적인 모습을 통해서도 알 수가 있고, 많은 분들이 또 자기의 결혼 생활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하게 됩니다. 그런데 대체적으로 이러이러한 공통점이 나타나더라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어, 우리가 달리 어떤 어, 결혼에 대한 공부를 하지 않더라도 인생의 어떤 경험에 의해서 많은 것을 깨닫게 된다라는 거죠. 나이가 오십, 육십, 칠십 이상 이렇게 어, 지나가신 어, 분들이 대체적으로 이 사주 상담을 많이 오시는데, 자, 그런 분들의 얘기를 듣다 보면 스스로 인생에서 스스로 배우게 되는, 자, 그런 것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자, 그 속에는 정말 어마, 어마한, 자, 우리 어떤 진리까지 다 우리가 깨닫게 되는데, 자, 그 모든 것을 다 통합적으로 이렇게 봤을 때, 자, 이혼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위험한 결혼의 어, 세 가지가 이런 모습으로 나오더라라는 것을 어, 저는 알게 됐습니다. 자, 정리를 해보면 첫 번째, 힘들고 어려울 때 도피처로 결혼을 생각하신 분들, 위, 이혼의 위험성, 위혼, 이혼의 가능성이 상당히 높더라. 자, 두 번째, 자, 사주에서 간여지동, 비겁다자, 관살 혼잡, 일지에 식신상관을 가지고 있는 분들, 내 사주에 상관 과다, 식상이 과다된 분들, 자, 이런 분들은 이혼의 가능성이 상당히 높았다라는 거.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시어머니가 강한 어떤 기운을 가지신 분, 결혼 생활이 상당히 어, 어렵고 힘들었다라는 얘기를 대체적으로 했다라는 겁니다. 자, 결혼을 하실 어떤 분들이 계시다, 아니면 우리 딸이 결혼을 지금 앞두고 있다라고 할 때 필히 이 세 가지를 한번 꼭 점검을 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가 어, 군인이 훈련을 이렇게 오래 하고 이제 실질적인 실전에 나가서 전쟁을 이렇게 치르게 되는데, 자, 전쟁을 하기 전에 미리 내가 전쟁을 치르러 나가는 그 지역의 지형의 특성이라든지 어떤 환경적인 요인, 요인이라든지 아니면 민족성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미리 이전에 정보를 취합을 하고 전쟁을 나갑니다. 똑같습니다. 결혼도 어떻게 보면 내가 전혀 알지 못하는 어떤 어, 타지로, 다른 세상으로 내가 전쟁을 나가는 거나 똑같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막연하게 내가 어, 그 결혼에서 행복하겠지, 내가 이 결혼에서 승리를 하겠지, 자, 이런 생각은 어, 어떻게 보면 굉장히 위험한 발상이다라는 거죠. 이제부터는 결혼을 선택하실 때도 꼼꼼하게 한번 따져보시고 내가 이 결혼을 지금 해야 되는 것인지 아니면 조금 더 시간을 두고 천천히 가야 되는 것인지 현명하게 한번 생각을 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미 결혼 생활 나는 십 년, 십오 년, 이십 년 차를 나는 겪고 있다라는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왜 내가 지금 결혼 생활이 이렇게 불행할까라는 것을, 자, 되돌려서 지나간 나의 그 결혼을 내가 선택할 때 시점으로 한번 돌아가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내가 결혼을 선택할 때 나는 어떻게 선택을 했나?
결혼 도피, 결혼을 도피처로 생각하진 않았나? 자, 어떤 생각이든지 그때는 분명히 어, 결혼을 결심할 때 떠올랐을 겁니다. 자, 여러분들 결혼 생활을 한번 되돌아보시고 그 이전에 나는 어떤 선택을 했었는지, 자, 그 생각을 한번 다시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결혼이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인생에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는 결혼을 선택했습니다. 혼자보다 둘이 더 나을 것 같으니까 결혼을 선택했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결혼 생활 행복한지 여러분들 체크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